허리가 뻐근하더니 엉덩이와 허벅지까지 통증이 번져 내려간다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신경이 눌리거나 근육이 긴장된 상태에서 자주 나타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요추 디스크, 즉 허리 디스크입니다. 척추 사이의 디스크가 뒤로 밀려나와 신경을 압박하면 통증이 허리에서 엉덩이, 허벅지 뒤쪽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좌골신경통이죠. 신경이 눌리면 찌릿하거나 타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고 심한 경우 다리가 저리거나 힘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원인은 둔근 엉덩이 근육 긴장 증후군입니다. 오래 앉아있거나 다리를 꼬는 습관이 있는 사람에게 많죠. 엉덩이 깊숙한 곳의 근육이 굳어 좌골신경을 압박하면 디스크가 없어도 비슷한 통증이 생깁니다. 이 경우 허리보다 엉덩이가 더 아프고 오래 앉아있을수록 통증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햄스트링과 골반 불균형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허벅지 뒤 근육이 짧고 뻣뻣하면 골반이 틀어지고 그 힘이 허리에 전달되어 통증을 유발합니다. 운동 부족, 잘못된 자세, 체중 증가 역시 이런 구조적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우선 통증이 심할 때는 무리한 운동보다 휴식과 냉찜질이 필요합니다. 염증이 가라앉으면 물리치료나 도수치료, 신경주사 등을 통해 눌린 신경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근육 밸런스를 회복하는 운동이 중요합니다. 허리와 엉덩이를 지탱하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엉덩이와 허벅지 뒤를 부드럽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매일 십 분씩 실천해보세요. 브릿지, 고양이 자세, 햄스트링 스트레칭 같은 동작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습관 교정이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오래 앉아있을 땐 삼십 분마다 일어나 몸을 풀고 의자에 깊숙이 앉아 허리를 세워주세요. 다리를 꼬는 습관은 꼭 고쳐야 합니다. 허리에서 엉덩이, 허벅지로 이어지는 통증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통증을 억누르기보다 원인을 바로잡는 것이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꾸준한 스트레칭과 올바른 자세로 여러분의 척추와 신경을 지켜주세요.